마시 아, 어라발 시... 아, 어, 뭐야? 이 해줘 아, 지랄 아, 시라엄 아, 시라이. 아, 시라이. 아, 라이 아, 라이 아, 시라이. 아, 시라이. 아, 시라이. 아, 시라려 아, No. 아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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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왜타 이거 이거 저 이거 다시야? 이거 안 타져 야아포털를왜 태워도 포터남이야 너? 아, 이... 예? <웃음> 예? <웃음> <웃음> 무슨 소리야? 저 거야? <laughs> 포토남이라니 슛. 아오 아니 뭐야? 씨발. <시발. 웃음> 아다 <참> 못다. 와. <laughs> 아.

어, 네. 지렸는데... 잠번 있네. 잠깐 여기, 지금 여기... 있냐? 뭐야? 이거... 뭐해나저거 잡으러 가자... 기랬다한하늘만올라갔어나 저번에... 다른 사람이 길막혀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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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어... 이사나 아... 하... 약은 점점 점점... 은 점점 잡! 작은 점점 잡! 작은 점점 잡! 아! 약은 점점 점점... 약은 FF 어하어하어어 어어어 어아 외로우~ 니페는내 차에 아쉽게도 좋은 야그 현대차잖아~ 산에서주화어를고아어이 어이구, 오래 래 왔네. <약간> 오래 왔네. <laughs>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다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거야야야 어? 야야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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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야야예예예야예야야야 어, 아이, 사람이 먼저야. 어. 아니, 이거 지마라고, 저거.